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오늘은 일산 동구 풍동 숲속마을 7단지 아파트에 LG 2in1 인버터 에어컨을 설치하려고 왔습니다. 현장 내부에 들어가서 설치하는 위치, 그리고 설치를 한 다음에 마무리한 영상을 슬라이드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풍동 숲속마을 7단지 작업을 끝마치고 도내동 다세대주택 옥탑방에 LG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합니다. 기본 배관은 4.5m 정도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놓여있는 위치 오른쪽에 벽을 뚫어서, 오른쪽 하단부에 벽을 뚫어서 실외기는 바로 앞쪽에 놓습니다. 60파이 코하나를 이용해서 벽을 뚫었습니다. 안쪽은 높게 하고 바깥쪽은 낮게 해서 내부에서 내부로 수분이 유입되지 않도록 각을 잡아서 벽을 뚫었습니다. 이제 배관을 집어넣고 실내 쪽, 실외 쪽 후리아 너트 체결 작업을 하고 진공 작업, 전원선, 신호선 체결을 하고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실내 쪽 고압 저압 수레너트, 신호선, 웅축수 드레인 마무리하고 배관을 뺐습니다. 나가는 쪽은 실리콘을 쏘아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수분 벌레가 들어오지 않도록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내부 쪽에 스탠드 에어컨 설치 마무리됐습니다. 코드는 실내기 코드, 실외기 코드 두 개가 들어갑니다. 전원선은 1.5 스퀘어, 그 다음에 본체에 있는 코드선이 되겠습니다. 나가는 쪽은 실리콘을 써가지고 외부에서 안쪽으로 이물질이 들어오지 않도록 앞뒤로 실리콘을 깔끔하게 쏘아드렸습니다. 외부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외부 쪽의 실외기는 바닥에 놓지 않고 하단부 받침대 위에 LG 인버터 실외기를 설치 마무리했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다세대주택 복층 옥탑방 LG 스탠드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